세상에 나한테 해준 게뭐 있다고? 저기요 저기요 아 여보세요 이백이요 왈숙 씨저 왈숙 씨 아니 벌써 가는 귀가 먹었어요 난요 누가 내 이름 길거리에서 큰소리로본거딱 싫거든요 아니, 그러게. 누가 안 돌아보래요? 남이야. 돌아보든 말든. 아, 그냥 대충 눈치 까고 지나가면 되지. 뭐 반갑다고 불러지게요 저, 저 뭐안 좋은 일 있어요? 아, 글쎄 신경 끄시라고요. 그 친구는 어쩌고 있어요? 요즘 뜸하대. 에이 어쩌고 있긴요. 무사히 돌아와서 치료 아주 잘 받고 공주님 집에 모셔두고 시중 들고 있죠. 웬 공주? 지석이 딸이요. 아 이제 미국에 있다가 크리스마스를 해서 왔나 봐요. 지석이랑 지 엄마랑 아주 예쁜 대만 쏙쏙 빼닮아서. 아 어찌나 사람 애간장을 녹이는지 그냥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어도 시간이 아주 그냥 간다니까요. 아저 크리스마스 때뭐 하세요? 저할일 없으면 저랑 삼겹살에 이렇게 딱 쏘잔다. 지인생 다 포기하고 미연이한테 돌진해서 기어이 무너뜨더니 뭐가 어쩌고 어째? 애하고 크리스마스를 보내? 이런 파렴치한 놈. 그냥처럼 인형이나 책 같은 거 선물해 주면 되지. 뭐 하러 굳이 이래요. 뭔가 안 좋은데, 마지막이잖아. 마지막 크리스마스. 애가 네, 뭐 하나? 당신 몸만 피곤하지? 그게 아니라, 오늘 그... 혜준이, 스무살 대접해주려고. 스무살? 여덟 살짜리 애한테? 응. 그댈 붙잡지 못했지. 사랑하지 혜진아. 혜진이하고 겨우 8년밖에 같이 못있어줬는데 오늘 스무살 숙녀 대접을 해주면 어서 오십시오. 20년 동안 같이 있는 거 잖아요. 뭘로 고르시겠습니까? 아가씨, <laughs> 나보가 아가씨 뭐 먹을래? 텐더 <laughs> 롤스테이 같은 걸로 두개 주시고요. 알콜리스 와인도 한병 주세요. 크면서 아빠 존재가 필요할 때가 있을 텐데 그때마다 오늘을 기억하면 혼자가 아닌 거야 아빠가 옆에 있는 거야 적어도 스무 살까지는 건배 혜진이의 스무 번째 크리스마스를 축하하며 나 여덟 살인데 여덟 살이면 다 컸잖아. 해진이 숙녀잖아. 아니야. 맞아. 다시 컴백. 짠! <웃음> <웃음>